아담과 하와가 마귀 말을 들었어요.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들었다는 것입니다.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고 성경에서는 증거하는데, 그러므로 종의 것은요 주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똑같은 것이, 아이 노예가 노예 부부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아요. 그러면 그 아기는 자유인일까요? 그런 일 없습니다. 노예 엄마, 노예 아빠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면요, 그 애도 노예예요. 자유인이 아니에요. 오늘날 뭐 민주사회에서 이제 사람이 인권과 그래도 절대적인 평등 가운데 인간의 존엄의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삽니다만,